저는 모든 것을 봤어요. 그의 휴대전화에는 노래 선생님과 함께 침대에 누워있는 그의 사진이 선명하고 부인할 수 없이 남아있었습니다. 내 심장은 마비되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없다는 거야? 적어도 그녀는 너처럼 잔소리를 하진 않잖아. 한때 내가 신뢰했던 사람의 입에서 나온 그 말은 내 마음을 찢어놓았습니다. 12세인 제 남편이 불륜 사실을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결혼한 지 겨우 1년밖에 안 됐는데 사람을 믿는 것은 양날의 검과 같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은 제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악몽으로 끝난 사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보시면 노년의 재혼이 간단한 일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제 고통이 누군가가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8세 최명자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생각지 못했습니다. 고통스럽지만 만약 누군가가 내 실수를 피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기꺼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10년 전 저는 40년간 살아온 남편과 이혼했습니다. 저는 평생 참아왔지만 아이들이 자라서 떠나고 나서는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엄청난 안도감을 느끼며 싱글 라이프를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나를 통제하지 못하고 아무도 나를 괴롭히지 않아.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어. 하지만 외로움이 매 순간 스며들었습니다. 식사마다 단 한 사람만 있었고 텅 빈 집안에 TV 소리만이 가득 찰 때마다 나는 이야기할 사람을 갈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가 복지센터에서 노래 수업에 초대했어요. 명자야, 집에만 있지 말고 노래학원 가, 재밌어. 배우고 나이 또래 친구들도 만나고. 그 이야기를 듣다가 72세의 박창수 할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그는 늘 남을 웃게 만드는 따뜻한 미소와 유머러스한 성격을 가진 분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어떤 것보다 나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 당신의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운데요. 저와 듀엣으로 부르실래요? 그분이 제안하셨고 그날 저희는 임영웅 씨의 사랑해요 그대를 함께 불렀습니다. 제가 마이크를 공유한 순간 심장이 더 빨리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렇게 설렘을 느낀 지 오랜 시간이 지났다. 노래가 끝나고 박수갈채가 터졌지만 저는 그의 미소만 보았습니다. 그의 눈은 따뜻했고 그와 함께 있을 때 나는 평화를 느꼈습니다. 우리는 매주 노래 수업에서 만났고 그 후 점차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1년 후 그는 나에게 청혼했다. 명자야, 같이 살자. 늙으면 외로워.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그는 배려심이 많고 온화했습니다. 나는 그 사람을 통해 다시 행복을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시 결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고 처음 몇 달은 정말 멋졌어요. 함께 아침을 먹고 산책을 하고 관심사를 공유하고 모든 게 꿈 같았어요. 하지만 그 꿈은 금세 악몽으로 바뀌었습니다. 작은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전화를 받고 나서 시선을 돌렸다. 외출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만의 공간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어느 날 세탁을 하던 중 그의 코트 주머니에서 구겨진 지폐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호텔 객실을 시간당으로 임대하세요? 말문을 잃었다. 그는 그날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마음은 심연으로 빠졌습니다. 청구서를 넘겨보니 지불 예정 시간은 오후 3시였습니다. 그가 친구들과 함께 있다고 말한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계산서를 식탁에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뭔가요? 아, 친구들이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방을 빌려서 잠깐 쉬었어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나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내가 의심하는 건지 아니면 실제로 그가 나를 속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하지만 그 당시 저는 고통스러운 진실의 아주 작은 부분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통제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시장에서 돌아와서 내가 산 모든 물건을 확인했습니다. 그는 전화를 들고 곧바로 누구에게 전화하시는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친구와 점심을 먹으러 나갔다. 돌아왔을 때 나는 그가 문 앞에 서서 팔짱을 끼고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았다. 낮에 어디 갔어? 누구 만났어? 내 척추에 오한이 흘렀다. 그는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걸까? 그러던 어느 날 그는 갑자기 말했다. 돈 있어? 좀 빌려줘.
어떤 돈이요? 아직 제 신용카드가 조금 부족해요. 이번 달만이라도 도와주세요. 저는 그를 여러 번 도왔는데 우연히 그의 가방에서 신용카드 명세서를 발견했습니다. 쇼핑몰 이용료 120만원, 고급 호텔 레스토랑 85만원, 브랜드명 200만원. 저는 이 비용에 대해 전혀 모릅니다. 내 돈을 물쓰듯 쓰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 늙었잖아. 좀 차려입어야지. 왜 그렇게 수다스러운 거야? 그 순간 나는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이 남자는 나를 배신했을 뿐만 아니라 노골적으로 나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1년 되었는데 지금은 지옥에 있어요. 나는 두 번째로 사랑을 찾았다고 믿었지만 그것은 그저 내가 말 역할을 하는 체스 게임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배신당한 여자의 쓰라림만 남았습니다. 늦은 결혼을 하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해보세요. 외로움 때문에 당신에게 합당하지 않은 사람의 품에 안기지 마세요. 완전히 사라져버린 우리 사이. 어느 날 용기를 내어 남편에게 물었다. 우리 왜 이렇게 멀어진 걸까? 그는 피식 웃으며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다. 나이 먹고 그런 게 뭐가 중요해. 그냥 편하게 살자. 그제야 깨달았다. 그는 나를 더 이상 아내가 아닌 단순한 동거인으로만 여기고 있었다는 것을. 부부로서의 감정은 이미 사라진 지 오래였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걸려왔다. 명자야, 혹시 박창수 씨 요즘도 노래 교실 가는 거 알아? 아니, 요즘은 안 간다던데? 하지마. 어제도 거기서 봤어. 근데 그 노래 교실 여자 강사랑 같이 있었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다음날 노래 교실을 찾아갔다. 그리고 그곳에서 남편과 여자가 다정하게 손을 잡고 걸어 나오는 모습을 보고 말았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환하게 웃고 있었다. 그 순간 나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했다. 집으로 돌아와 남편을 다그쳤다. 당신, 그 노래 교실 강사랑 무슨 사이야? 그는 피곤하다는 듯 한숨을 쉬며 대꾸했다. 내가 나한테 잘해줬어. 내가 바람 피운 게 아니라 그냥 너랑 사는 게 지겨웠던 거야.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충격에 숨이 막혀왔다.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알던 그 사람이 맞는 걸까?
그날 밤 나는 멍하니 거실에 앉아 결혼 반지를 바라보았다. 차갑고 무겁게만 느껴졌다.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사람과 남아야 할까? 아니면 더 늦기 전에 떠나야 할까? 고민 끝에 결국 눈물이 쏟아졌다. 그날 밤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다. 남편의 휴대폰에서 메시지 알림음이 울렸다. 그는 샤워 중이었고 망설이다 결국 메시지를 열어보았다. 내일 밤에 만나요. 당신 아내가 의심하지 않게 늦게 나오세요. 손이 떨렸다. 또다시 배신이라니. 이 나이에 이런 일을 겪게 될 줄이야. 베개를 적시며 생각했다. 남편은 여전히 태연했다. 평소처럼 신문을 보며 커피를 마셨다. 저녁에 늦을 거야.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어젯밤 본 메시지가 떠올랐다. 편히 떠난 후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다. 결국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 모텔 영수증, 노래교실 강사와의 불륜, 그리고 남편의 경제적 횡포까지. 아들은 분노했다. 엄마, 당장 이혼해. 그러나 나는 망설였다. 이 나이에 어디로 간단 말인가. 가 되는 것이 두려웠다. 아들에게 부담을 주기도 싫었다. 하지만 그날 밤 남편이 자정이 넘어서야 돌아왔을 때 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술과 여자 향수 냄새를 풍기며 집에 들어오는 그를 보며 결심이 섰다. 거실에 불을 켜고 앉아 그를 기다렸다. 솔직하게 말해봐요. 그 여자랑 계속 만나고 있는 거죠? 그는 태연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만나고 있어. 그게 뭐? 그 뻔뻔한 태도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그럼 당신 카드 빚은 왜 내가 갚아야 해서요? 내 돈으로 그 여자한테 선물 사고 호텔까지 가고. 그는 어이없다는 듯 웃으며 말했다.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야? 서로 도우면서 사는 거지. 내가 돈을 대고 나는 옆에 있어주고. 순간 숨이 막혔다. 말문이 막혔다. 도록 뻔뻔한 사람이었단 말인가? 그는 나를 비웃었다. 넌 다시 혼자 살 용기도 없잖아. 혼자 살 자신 있으면 해보든가. 이 집도 내 명의야. 너 갈 곳이나 있어? 그제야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였다. 결혼할 때 집을 자신의 명의로 해둔 것.
공장을 관리하겠다고 한 것 모두 그의 계산된 계획이었다. 나는 그 사실을 알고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저 흐르는 눈물을 닦을 뿐이었다. 그날 밤 나는 소파에 누워 잠을 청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내가 눈을 감을 때마다 남편의 목소리가 귀에 울려 퍼진다. 혼자 살 수는 없어. 그게 사실인가요? 정말 그 사람 없이는 살 수 없을까? 어느 날 나는 남편의 지갑을 몰래 열어서 그의 신용카드 명세서를 들여다보았습니다. 떠오른 숫자들은 내 심장을 죄었다. 호텔방, 목걸이, 내 모든 돈, 하지만 다른 여자를 위해서. 나는 분노로 몸을 떨었지만 남편을 마주했을 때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분노가 가슴 속에 쌓일 뿐이었습니다. 후 나는 용기를 내어 직접 물었습니다. 내 카드로 호텔 예약하고 선물도 샀는데 누구한테 쓰는 거야? 남편은 눈썹을 치켜 올렸는데 후회하는 기색은 전혀 없었고 오히려 화가 난 기색이었다. 감히 내 물건을 뒤지려고? 이제 내 사생활도 통제하는 거야? 나는 말문이 막혀 고개를 숙이고 사과했다. 저는 우연히 봤어요. 그는 입술을 비죽 내밀었다. 당신이 나에게 질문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나는 당신을 돕기 위해 그 돈을 투자하기도 해서. 당신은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해. 그 가혹한 말은 배신보다 더 아프게 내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게 내가 꿈꿔왔던 결혼인가? 이런 굴욕감보다 혼자 있는 외로움이 더 끔찍한가? 하지만 저는 이혼할 용기가 없고 갈 곳도 없습니다. 어느 날 옆집에 사는 노부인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문을 두드렸습니다. 헬쑥해 보이네요. 괜찮아요? 나는 고통을 모두 숨기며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다만 좀 피곤할 뿐이에요. 사실 저는 누군가에게 꼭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무서워요. 동정하는 눈빛이 두렵고 따를 용기가 나지 않는 조언이 두렵습니다. 나는 다시 웃었고 다시 모든 것을 숨겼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는 사실을 알고 나서 나는 밤마다 울었습니다. 하지만 눈물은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그는 점점 더 뻔뻔스러워지고 있다. 나의 자존감도 점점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밤 남편이 늦게 집에 들어왔는데 다음 날 아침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제주도에서 골프를 치러 가는데 카드 주세요.
나는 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는 여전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네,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날 밤 나는 소파에 혼자 앉아 창밖으로 짙은 푸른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구름은 흘러가고 세상은 여전히 평화롭게 돌아가고 있지만 내 가슴만은 폭풍우에 휩싸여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계속 살아야 하나요? 혼자 산다면 정말 더 비참할까요? 하지만 핀코드를 바꿀 생각도 없고 새로운 카드를 만들 생각도 없어요. 그는 화를 낼까봐 걱정이에요. 나는 아직도 어리석게도 그가 나를 사랑해주기를 바라고 모든 것이 예전과 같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견디고 또 견딘다. 말에 그는 짐을 챙겨 떠났고 나는 텅 빈 집에 남겨졌습니다. 나는 TV 화면 앞에 앉아 있었지만 더 이상 어떤 프로그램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월요일 저녁 남편이 집에 돌아왔을 때 나는 미소로 그를 맞이했습니다. 여행은 어땠어? 재밌었어? 차분하게 대답했다. 좋아요. 골프를 치고 바다를 구경하고 완전히 긴장을 푸세요. 나는 거짓말로 가득 찬 그 눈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내 마음속으로는 울고 싶을 뿐입니다. 씻고 샤워하러 가자. 그래서 나는 하루를 더 견뎌냈습니다. 그 다음 날, 그 다음 날. 모든 것은 변화 없이 반복됩니다. 거짓말, 배신, 재정적 압박, 나는 조용히 받아들였습니다. 할 수 없다면 유일한 방법은 견디는 것입니다. 또 다른 주말에 그는 이번에는 부산에서 골프를 치러 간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카드 명세서를 확인해보니 실제 목적지는 미사리의 작은 호텔이었습니다. 날이 갈수록 나는 나 자신을 점점 더 잃어간다. 나는 더 이상 옳고 그름을 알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인생은 바로 고통이에요. 그날 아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TV를 보고 있었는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나는 문을 열었고 거기에는 내 남편이 서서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할 일이 있어서 잠깐 집에 갈게요. 나는 내 앞에 있는 남자를 바라보았다. 한때 사랑했던 남자, 내가 한때 신뢰했던 남자. 이제 그는 그저 낯선 사람일 뿐이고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이 아니다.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은 후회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지나쳤어. 그녀와 헤어졌어. 잘 살자, 알았지? 갑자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는 정말 변했나요? 어쩌면 이번에는 진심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내가 믿기 시작하던 순간 아들이 갑자기 일어섰습니다. 이게 몇 번인지 알아? 어제 노래 수업에 갔었어. 아직도 너무 사랑스럽게 손을 잡고 있었어. 방안이 조용해졌다. 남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내가 반응하기도 전에 그는 한숨을 쉬며 차갑게 말했다. 돈이 필요해. 집을 팔아서 반으로 나눠. 이혼해. 나는 깜짝 놀랐다. 심장이 얼어붙었다. 하지만 그가 집을 나갔을 때 나는 즉시 아들을 껴안고 당황해서 애원했다. 아들아, 내가 뭘 해야 할까? 내 아빠가 정말 나를 떠나고 싶어해. 방금 한 말 듣지 못했어요? 그는 나쁜 놈이에요. 나는 여전히 무언가를 고집스럽게 믿으며 고개를 저었다. 그날 저녁 나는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한 번 더 얘기할 수 있을까? 너무 외로워. 바빠요. 다음에 또 봐요. 통화는 10초도 채 걸리지 않아 끝났습니다. 하지만 나는 그가 바쁠 뿐이겠지 하고 스스로를 안심시켰다. 저는 아직도 희망을 품고 있어요. 다음 날 나는 우연히 그의 신용카드 명세서를 받았습니다. 봉투를 여는 순간 내 손은 떨렸습니다. VIP 바 이용료, 호텔 이용료, 마사지. 모두 제가 열심히 모아둔 돈입니다. 나는 나 자신에게 말했다. 그냥 오해일 거야. 아마 그는 친구들과 함께 있을 거야. 저녁에 남편에게 전화했는데 전화가 안 왔어요. 단 한 통의 메시지가 왔다. 이별하자. 곧 이혼 소송을 제기할게. 그래도 나는 스스로에게 말했다. 어쩌면 그는 그저 잠깐 화가 났을 뿐일지도 모른다고. 극복할 것이다. 일주일 후에 남편이 집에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그는 혼자 가지 않았습니다. 옆에는 어린 소녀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었다. 내가 가서 가져올게. 빨리 와.
옷장을 열고 마치 내가 그림자인 것처럼 차분하게 옷을 개었다. 그리고 그는 주저하지 않고 그 소녀의 손을 잡고 떠났고 나는 텅 빈 방에 홀로 남게 되었다. 나는 바닥에 주저앉았고 얼굴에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다. 하지만 내 마음 속에는 아직도 희망의 빛이 남아있습니다. 그는 후회하고 돌아올 거야, 그렇지? 다음 날 아들은 충격적인 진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랫동안 제 남편은 노래 수업 시간에 난잡한 관계로 유명했었습니다. 그는 많은 여자에게 접근해 돈을 빌린 후 사라지곤 했습니다. 이틀 후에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나는 그가 돌아왔다고 생각하고 달려나갔다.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내 앞에는 이상한 여자가 서 있었습니다. 네가 최명자 맞지? 나도 그 애를 사랑했어. 그리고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네가 세 번째야. 나는 말문을 잃었다. 재밌네요. 나는 그의 사랑을 믿었었지만 나는 그저 수많은 피해자 중 한 명일 뿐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날 저녁 아들은 더 많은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남편은 돈을 속였을 뿐만 아니라 많은 여자들의 감정을 가지고 놀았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웠던 건 그가 보낸 마지막 메시지였다. 어쨌든 우리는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 적어도 당신은 혼자가 아니잖아. 그것에 감사해. 저는 그 메시지를 계속해서 읽었습니다. 단지 외로움 때문에 이 남자를 선택하다니 얼마나 어리석은가? 왜 나는 분명한 징후를 무시했을까? 시간이 흘렀고 메시지도 없고 전화도 없었습니다. 가끔씩 우리가 처음 사랑에 빠졌을 때 그가 쓴 편지를 열어보곤 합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봄이에요. 모두 거짓말이었지만 나는 아직도 그 달콤한 말을 기억합니다. 제 아들은 저를 데려가서 같이 살게 하고 싶어 했지만 저는 거부했습니다. 나는 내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작은 공간을 갖고 싶어요. 하지만 매일 밤 창밖을 내다보면서 궁금해집니다. 그가 돌아올까? 어느 날 노래 수업 중에 새로운 남자가 나에게 말을 걸기 시작했습니다. 친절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어서 내 가슴이 약간 설레었다. 같이 저녁 먹으러 갈래?
주저한다. 그 느낌은 너무 친숙하네요. 하지만 나는 곧바로 나 자신에게 상기시켰다. 나는 다시 같은 실수를 저지를 것이다. 나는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서둘러 달려갔어요. 하지만 이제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것이 있다는 것을요. 외로움은 잘못된 동반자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려는 중이라면 신중하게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려움 때문에 성급하게 행동하지 마세요. 혼자 있는 것은 무섭지 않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사람과 함께 사는 건 악몽과도 같을 거예요. 저는 아직도 계속 나아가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제 입장이었다면 했을까요?